로또 용지가 있었던 그 사례가 딱 떠오르면서 이렇게 십억 칠천만 원의 주인을 찾습니다라고 하는 이분은 아마 분실을 했거나, 그러니까 합리적인 거는 안타깝지만은 로또를 사신 분께서 뭔가 임종을 하시지 않으셨을까. 안녕하세요. 장래희망 정우진입니다. 저는 현재 장례지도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뉴스 기사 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좀 어그로 끌어서 죄송하지만 지난해 구월 십육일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이가 아직 당첨금을 수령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금액이 십억 칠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십 일만 지나면 이제 국고로 귀속이 된다라고 하는데, 우연히 이제 뉴스 기사를 보게 된 거지만은 보는 순간 딱 그 생각이 나죠. 가능성은 두 가지인데, 로또를 구매한 다음에 확인을 해보고 잃어버린 사람? 잃어버릴 수가 있나? 거의 그러지 않죠. 혹은 잊어먹었다는 거는 일단은 선택지에서 제외할게요. 왜냐면은 내가 로, 로또 번호를 샀어요. 확인을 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걸 일 년 동안 확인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해. 그래서 우연히 맞다 로또 뭐 있네? 이러면서 핸드폰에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큐알 찍어서 이렇게 뭐 확인한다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두 가지죠. 분실했거나 혹은 돌아가셨거나, 당첨된 사실 자체를 확인하지 못하고 돌아가신 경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득 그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응급실에서 고인이 발생해가지고 갔었거든요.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던 분이었는데, 보통 이제 교통사고가 나면 응급실에 이렇게 가가지고 응급실에서 과학수사대, 과수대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막 사진 촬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애초에 이제 실려 오실 때, 응급실로 실려 가실 때 교통사고가 났어요. 어, 온몸이 막 부서지고 피가 막 철철 나고 막 이런 상황이잖아요. 응급실로 모시고 왔어요. 어찌됐든 심정지가 일어났다든지 뭐 한다든지 이러면은 이렇게 시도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심장을 살려내야 돼. 심장 마사지를 한다든지 뭐 씨피알을 한다든지. 근데 그 과정에서 옷을 다 찢어버려요. 옷을 찢고 바지도 다 찢어버리고 그 상황에서 쫙 펼친 다음에 이제 거의 알몸이 되는 거죠. 고인은 보통 항상 응급실이나 병사가 아닌 이상은 다 알몸 상태이시더라고. 알몸이고 소지품 한쪽에 이렇게 모아놓고 보통 이런 식인데, 그분도 마찬가지였어요. 노상에서 신호위반하는 차량에 치이셨고 그 다음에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회생하는 이런 거를 했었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임종을 하시게 된 거고, 제가 이제 모시러 갔었던 상황인 거죠. 모시러 갔었을 때는 완전히 옷이 다 찢어져 있고 그런 상황에서 보는데 소지품이 있는 거예요. 일단 고인을 모셨습니다. 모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가족분들 오셔서 얼굴 맞으신지 확인을 하는 그 시간 굉장히 괴로운 시간이죠. 가족분들은 믿을 수가 없지. 예, 보통 이런 급작스러운 사망에 대한 거는 가족분들이 진짜 끝까지 인정을 못 하시는 경우도 많고, 저희 입장에서도 되게 힘든 경우가 사실은 많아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대략적으로 출혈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좀 이렇게 좀 닦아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출혈을 이렇게 닦아드리고 그다음에 뭐 소지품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지갑이 있었던 거지. 지갑에 우리도 이 지갑이 나오면 그 지갑 안에 그걸 우리가 봐서 뭐 하겠냐마는 우리도 물리면 안 되잖아요. 예, 지갑 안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돌려드리는데, 추후에 가족분들이 그럴 수 있잖아. 뭐 현금이 있었는데 없어졌다.
라든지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지갑이나 이런 걸 다 모아둡니다. 근데 지갑을 이제 모을 때 볼 수도 있잖아. 안에 신원 미상이라든지 이러면 신분증이 있는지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거를 대략적으로 전달을 해드린단 말이죠. 봤는데 그 안에 현금이 오만 원짜리가 몇 장 있었고 그 다음에 신분증 있었고 로또 용지가 있었어요. 그 로또 용지를 우리가 뭐 확인하고 이럴 수는 없었겠지만 갑자기 문득 그 생각이 나더라고. 로또 용지가 있었던 그 사례가 딱 떠오르면서 이렇게 십억 칠천만 원의 주인을 찾습니다라고 하는 이분은 아마 분실을 했거나, 그러니까 분실을 했어도 찾은 사람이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은 합리적인 거는 안타깝지만은 로또를 사신 분께서 뭔가 임종을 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불현듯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됩니다. 어, 머리 이거 닭대가리, 닭다리 이거 뭐냐고요? 닭대가리는 그냥 뭐 누가 줘가지고 급하게 뉴스 막 이런 거 보다 보니까 갑자기 영상 촬영할 거 생각났다 생각나가지고 그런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소지품을 확인하고 뭐 이렇게 했더니 완전히 다 옷이 찢어져 있는 상태였고 지갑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 봤더니 그 안에 로또가 있었다. 근데 로또를 뭐 내가 남의 거기 때문에 뭐 확인한다거나 이런 걸 수는 없지. 어, 지갑 안에는 뭐 현금이 만약에 있었다라고 하면 모르잖아. 그거 가족분들한테 우리가 뭐 현금을 이걸 뺐나 안 뺐나 뭐 증빙하기도 어렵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고 돌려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추후에 있을 혹시라도 모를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했었다. 뭐 신분증도 한번 확인하고 고인이 맞는지도 확인하고 그런 과정에서 봤을 때 로또 용지가 그때 있었다. 혹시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로또 용지를 사셨던 분께서 당첨이 되었는데 돌아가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 거죠. 힘겹게 이렇게 살고 있다가 내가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된다? 저는 로또 일 등 당첨이 되면 일단 이 머리부터 지금 어 잠깐만, 나이 먹으니까 탈모는 아닌데 머리 모양이 좀 이상해요. 헤어라인도 조금 정리를 좀 하고 나이 먹는 게 싫어. 저는 저는 좀 그래요. 내일 모레 내일, 내일 모레 이제 나이 사십이 되는 피부과에 다 때려박고 약간 이렇게 하고 싶다. 나이 먹고 싶지 않다. 일단 저의 소망은 그렇고, 글쎄요, 뭐 집? 집? 어 그래요. 내가 사는 동네 근처에 뭐 좋은 집은 살 수 있을 테니까 그런 거 좀 사고 약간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음모론이 들을 수밖에 없다. 십억 칠천만 원인데 이걸 안 찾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나? 그리고 십억에 내 당첨이 된다. 와, 그러면은 여러분들 내가 이 자리에서 빌게요. 십억, 어, 로또 일 등에 내 당첨이 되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한 분 추첨해가지고 아무 말 없이 뜬금없이 갑자기 연락처 뭐예요? 물어보고 기프티콘 딱 보내드릴게요. 지금 로또 용지 하나 사고 종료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